지난 수십 년간 침체에 빠져 있던 포항 구도심에 개발 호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각종 개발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될 경우 구도심의 풍경이 지금과는 많이 달라질 전망인데, 한편으론 주택 공급이 한꺼번에 몰릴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. 정필문 기자의 보도입니다.
포항 영흥동의 한 마을입니다. 워낙 저지대라 침수가 잦고 지난 이천십삼 년에는 대형 산불까지 번지며 큰 피해를 입었던 곳입니다. 또 주택 대부분이 낡고 오래돼 이십오 년여 전부터 다방면으로 재개발 사업이 추진돼 왔지만 지지부진을 거듭하다 지난 십사일 사업 시행계획 인가를 얻었습니다. 최근 몇 년 사이 포항의 주택 경기가 살아나면서 재개발의 사업성을 확보한 겁니다. 계획대로라면 이 일대에는 고층 아파트 팔백칠십여 세대가 들어설 예정으로 재개발 조합 측은 빠르면 내년 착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
건설 경기가 분양가 대비해 공사비 대비 안 맞았습니다. 수지가 안 나왔다는 이야기죠. 그 지금은 뭐 현실적이 되다 보니까 이제 가능해졌습니다. 사업이. 내년쯤 공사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포항 구도심의 마지막 유휴부지인 옛 포항역 일대의 개발 사업 또한 최근 시작을 알렸습니다. 최고층수 육십구 층의 주상복합 아파트 세 개 동이 들어서고 이십 층 규모의 호텔도 생길 예정으로 포항 구도심의 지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전망입니다.
주변 지역 영흥동과 중앙동 이 일대의 상권이 함께 살아날 것입니다. 또 지역경제도 더욱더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아울러서 구도심의 재개발, 재건축 등 도심이 다시 살아나는.
이와 함께 영흥동의 흉물로 남아있던 금광포란제 건설 현장 또한 이십여 년 만에 철거되고 새 아파트가 들어서기로 하는 등 슬럼화돼 있던 포항 구도심의 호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 도심 외곽 지역을 중심으로 오천 세대 이상의 아파트 분양이 잇따른 데 이어 구도심 또한 각종 개발로 아파트 공급이 쏟아지면 지역 주택시장에 적잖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. 특히 인구가 정체된 상황에서 공급이 한꺼번에 몰릴 경우 중심지보다는 외곽 지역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.
인구가 뭐 팍팍 늘어나지 않는 이상은 적어도 제가 봐서는 포항에도 한 뭐 일 년 한 삼천오백 세대 전후가 필요한 걸로 보이는데 이게 뭐 한 이만 세대 이렇게 나오면은 아무래도 미분양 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을까.
뛰어난 접근성에도 슬럼화를 극복하지 못하고 침체돼 있던 포항 구도심이 개발 호재를 등에 업고 수십 년 만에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. HCN 뉴스 정필문입니다.